오늘은 시월 삼일 하늘이 열린 날. 일단은 뭐 일단 오늘 하늘이 열리지 않고 지금 비가 내렸어. 지금 그래가지고 지금 바닥이 다 비 상태야. 아, 하필이면 뭐 어쨌든 뭐 개천절이고 짐에게는 아직 하루의 휴일이 남아있사옵니다. 왜냐, 개교기념일. 아주 행복하구만. 어, 바람 그렇게 많이 부네. 지금 하늘 상태 먹구름이 더럽게 많이 끼고 있어. 지금 이쪽으로 오고 있으니까 또 내릴 것 같아, 비가. 젠장. 아, 비 때문에 왜 이렇게 미끄러?
일단 개천지 끝. 어이씨, 비 온다.